얼마전 명품 크리스찬 디올 브랜드의 핸드백 제조 원가 이슈 기억하세요? 제조 원가는 53유로, 한화로 78,500원 정도의 상품이 매장에서는 2600유로, 약 380만원에 판매되고 있어서 논란이 됐었죠. 근데 사실 디올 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합리적인 소비만을 한다면 에르메스 가방, 포르셰 자동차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여행지 가서 비싸게 자석을 사오거나 연예인들 굿즈를 사기 위해서 줄을 이만큼 사는 것도 이성적인 소비는 아니에요. 왠지 모르게 갖고 싶어서, 더 비싸도 이게 더 마음에 가서 구매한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이야기의 힘입니다. 원가와 실용성을 꼼꼼하게 따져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 소비를 하게 만드는 것이 스토리텔링이에요. 존 F 케네디가 유럽에 여행을 갔다가 한 조향사를 만납니다. 그때 만난 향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미국이 그 향수를 수입해 오기 힘들 때 나치들의 눈을 피해서 책 안쪽을 파서 그 안에 그 향수를 넣어 가지고 왔다는 이 향수는 한 번도 냄새를 맡아본 적이 없는데 그 향이 궁금하고 갖고 싶잖아요. 스토리는 고객을 추종자로 바꿔놓습니다. 직원을 전도사로, 경영자를 리더로 바꿔놓습니다. 세상이 아직 관심 없어하는 내 상품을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계속해서 마음에 남게하고 무의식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만드는 스토리텔링 만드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하면 사세요 라는 말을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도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제품에 애정이 생기고 서비스의 가치를 높이 사고 사야 할 것 같은 의무감을 가지게 돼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상술에 넘어갔다거나 설득당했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스토리텔링의 비밀은 뭘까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팔리는 브랜드에는 공식이 있다. 스토리의 과학, 무조건 팔리는 스토리 마케팅 기술 100, 무기가 되는 스토리, 브랜드 전쟁에서 살아남는 7가지 문장 공식. 이 세 권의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내 상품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팔리는 스토리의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내용을 따라서 채워 넣기만 해도 갖고 싶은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마케팅을 하면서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고민이신 분들, 마케팅 예산을 크게 쓰지 못하는 분들, 고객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는 이야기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1단계, 고객이 주인공이다.
많은 기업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본인들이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회사가 아니에요. 소비자를 주인공으로 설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객에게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회사, 브랜드가 되는 스토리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 하면 고객이 내가 주인공이라고 느낄까요? 스토리에 집중하게 하고 고객이 공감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다가 주인공이 사고를 당할 뻔하는 장면에서 나도 모르게 긴장하거나 눈을 감은 경험 있으시죠? 스토리텔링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이야기할 때는 사람들이 이거 내 이야기인데? 공감할 수 있는 문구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케팅 업체를 찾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영업을 하는데 마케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세요? 혹은 어떤 마케팅 업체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세요? 일단 이런 업체는 무조건 피하셔야 됩니다. 이런 글을 보면 나도 모르게 무조건 클릭하게 되겠죠. 내 이야기라고 느끼게 해주세요. 2단계, 난관에 직면하다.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에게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궁금해서 관객들이 눈을 떼지 못하는 거예요. 고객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어서 우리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내적으로 느끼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야채 탈수기를 구매하는 외적인 문제는 야채의 물기를 제거하고 싶어서라면, 내적인 문제는 편안하게 내 몸 상하지 않으면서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고 싶다는 마음일 거예요. 일반적인 기업들은 컴퓨터의 성능이나 기능을 이야기하면서 문제의 솔루션을 팔려고 하지만 애플은 누구나 손쉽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는 내적인 욕망을 해결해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고객은 자신의 내적 불만을 해결하는데 훨씬 큰 동기를 가지게 됩니다. 3단계, 가이드를 만난다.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다면 스토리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굿윌 헌팅에서 맷 데이먼은 로빈 윌리엄스라는 스승을 만나서 도움을 받습니다. 스타워즈를 예로 들면 소비자가 루크 스카이워커, 브랜드는 요다가 되어야 합니다. 소비자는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가이드를 원합니다. 이때 가이드, 즉 브랜드는 공감하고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능력을 증명하세요. 4단계, 고객은 계획을 가진 가이드를 신뢰합니다.
구매를 하게 한다는 건 큰일이에요. 나와 함께하면 장밋빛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라는 두리뭉실한 말은 부족해요. 앞으로의 계획을 알려주거나 이대로만 따라오면 돼요 라며 단계를 하나하나 짚어주는 가이드를 우리는 신뢰합니다. 예를 들어서 홈쇼핑 가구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최종 결정 아니에요. 일단은 자동주문 전화 모바일로 연결하세요. 지금은 잠시 돈을 맡겨둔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전문가들이 전화, 해피콜을 다시 드릴 테니까 그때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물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만져보시고 누워보시고 배송기사분 떠나기 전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취소, 반품 가능합니다. 고객에게 거래를 하려면 고객들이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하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5단계, 행동하라고 자극하지 않으면 고객은 행동에 나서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잘했으니까 알아서 내 말을 따라오겠지라고 생각한다면 너무 아니란 생각이에요. 홈쇼핑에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유튜브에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주구장창 이야기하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6단계, 실패를 피하게 도와준다. 모든 사람은 비극적 결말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데니얼 카너먼의 전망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이 이득에 만족하는 것보다 손실에 불만을 가질 가능성이 더 크다고 이야기했어요. 즉, 10만 원이 생겨서 좋아하기보다는 10만 원을 잃기 싫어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 제품은 고객을 어떤 미래로부터 지켜주는 걸까요? 은퇴 준비가 안 된 미래, 중고차 딜러에게 바가지 쓰는 거, 난방을 계속 틀었다가 폭탄 맞는 관리비, 제품을 구매하지 않았을 때 어떤 손실을 받을지 고객이 알게 됐나요? 그리고 나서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경우에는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머릿속에 그려주는 거예요. 7단계, 우리 브랜드가 그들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직접 말해줘라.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두리뭉실한 미래, 비전에 가슴 뛰는 사람은 없어요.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그려줄수록 좋습니다. 홈페이지 하나를 만들더라도 그냥 건물 사진보다는 맛있게 먹으면서 환하게 웃고 있는 행복한 가족들의 사진을 넣는 것도 스토리텔링의 결론을 제시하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삶에서 어떤 부분을 해결해주고 그 문제가 해결됐을 때 어떻게 미래가 바뀌는지 기본적인 대답에 충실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는 껌을 살 때 언제 살까요? 왜 살까요? 엑스트라라는 미국의 껌 회사가 시장 조사를 했는데 결과가 놀라웠어요. 우리는 껌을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구매한다고 합니다. 계산대에서 보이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기에 좋은 상품이 아니라 끌리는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해요. 엑스트라는 광고로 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된 두 주인공의 사랑 이야기를 담고 껌이 두 사람의 관계를 이어주는 매개체로 활용합니다. 이 광고는 유튜브 1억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현대 마케팅에서 스토리텔링의 힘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어요. 제가 홈쇼핑에서 만난 많은 업체들은 새로운 상품을 런칭하거나 매출이 떨어졌을 때 가격을 조금이라도 더 낮출 생각만 해요. 하지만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무조건 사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 경쟁력에서 대기업을 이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잘 팔리는 상품들을 보면 예를 들면 에버홈의 찜기처럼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많아요. 탤런트 오연수 씨가 아침으로 찐계란과 야채, 두유를 먹는다는 이야기에 상품을 개발해서 기존 찜기들의 불편한 점을 어떻게 하나하나 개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찜기보다 더 고가인데도 요즘은 없어서 못 사는 제품이 됐죠. 이렇게 고객이 찾아보는 스토리를 나도 내 상품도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처음에는 어떤 소재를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어요. 긴장을 풀고 소재가 될 수 있는 이야기를 다 적어보세요. 우리가 셰익스피어처럼 엄청난 문학 작품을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저도 중소기업 상품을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미팅 때 소재가 될 만한 이야기를 많이 물어봐요. 가장 자주 쓰고 효과 좋은 소재 중에 하나는 고객들의 후기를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홈쇼핑에서 그동안 산 것 중에 이 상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대요. 홈쇼핑에서 물건 산다고 잔소리하던 남편이 이건 잘 샀네 라고 칭찬해 줬어요. 이런 후기들을 많이 이용해요. 상품을 사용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에피소드로 풀어가면 더 좋겠죠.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는 어떤 스토리가 고객들이 들었을 때 가장 혹 하는 이야기일까요? 오늘 배운 7단계를 채워서 스토리를 만들어 보세요. 댓글로 스토리 아이디어를 공유해 주세요. 서로 어떤 부분이 좋은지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앞으로도 큰 돈 들이지 않고 고객의 마음에 오랫동안 남을 수 있는 마케팅 방법, 돈이 붙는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눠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방법들 꼭 알아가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